아, 오늘도 사냥 실패네. 아, 어떡하지? 어, 뭐야? 우리 집 어디 갔어? 어, 이게 뭐야? 아니, 어째서 왜 우리 집만 이렇게 발자국 자국만 이렇게 남은 거냐고. 아, 왜 다른 집들은 멀쩡한데? 저기요, 저기요, 나랑 똑같이 생긴 옆집 아저씨 좀 말해봐요. 아, 그거 티라노사우루스가 와서 너네 집을 밟고 지나가더라고. 거기 발자국 보이지? 아니, 발자국이 보이는데 왜 이렇게 태평하냐고요, 아저씨. 아니, 티라노사우루스가 지나갔으면은 어? 이렇게 막 통통통 하고 지나가든가 아니면 여기로 통통통 하고 지나가든가 했을 거 아니에요. 대답을 해봐요. 아니, 왜 똑같은 말만 해, 이 아저씨는. 아, 나 미치겠네. <laughs> 아, 근데 이렇게는 안 되는데. 아, 집 좀 복구해야겠다. 아저씨, 집 짓는 자재 아저씨 집에 좀 있죠? 아, 저기 상자 있네. 좀 빌려갈게요. 아, 마침 이십 개 있네. 아이, 근데 좀 부족한데. 에이, 모르겠다. 그냥 짓고 나면 되겠지. 자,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어, 여기다 스물. 자, 스물 하고 이 망치로 뚱땅땅땅땅. 오, 짱 신기해. <laughs> 아, 나 분명 많이 만들어봤는데 이게 왜 이렇게 신기할까? <laughs> 우와. 호짜짜짜짜짜짜. 아, 맞아. 나는 금수저라. 어, 평소에 나는 집을 짓지 않았어. 맞아. 나는 지금 돈을 다 잃어서 나 혼자 이렇게 짓는 거지? 이렇게 짓는 건 처음이에요, 여러분들. 저는 절대로 이런 걸 보고 신기해하지 않는답니다. 이런 걸 시, 어, 처음 해볼 뿐이죠. 우와. 아, 근데 자재가 많이 모자라네. 때울까? 아, 아니야, 아니야. 아저씨 미안해요. <laughs> 아니야, 볼일 보세요. 아이, 그건 그렇고. 아, 이 티라노사우루스 녀석 내가 복수해줄 거야. 난 그렇게 고된 훈련에 들어갔다. 야, 돌 이 녀석 빨리 항복하고 캐지시지. 네가 이 망치 몇 대 맞고도 이렇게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어, 빨리 캐지란 말이야. 네가 이렇게 버텨봤자 네 주변에 있는 게 돌이야. 어? 빨리 캐지라고. 어, 빨리. 야, 네가 여기서 눈싸움을 제일 잘한다는 돼지냐? 야, 너네들 중 한 명이 나랑 눈싸움에서 이긴다면 모두 살려주도록 하지. 야, 덤벼라. 아니, 얘네들이 눈을 안 마주칠라 그러잖아? 이게 너네의 비결. 어, 좋았어. 넌 지금부터 나랑 눈싸움을 시작하는 거야. 아니, 어딜 보는 거야? 부끄럽게. 야, 고개를 돌려. 너 그거 지금 반칙이야. 똑바로 쳐다봐. 어? 너의 그 짱짱 눈이 이 비결이란 걸 난 다 알고 있다고. 아니, 쳐다봐. 어딜 보는 거야? 너 자꾸 그렇게 반칙 쓸래? 너 계속 봐. 너 지금 나랑 눈싸움 중이야. 어, 여기 있네. 어? 네가 이 구역에서 싸움 좀 한다는 나무냐? 야, 덤벼라. 어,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임마? 어? 너 임마, 넌 이제 끝났다, 임마. 야싸! 너의 목을 쳤다! 만세! 이겼다! 내가 이제 이 구역 킹왕짱 나무다! 아니, 나무면 안 되지. 어, 나는 이제 킹왕짱이다! 십 년 후, 드디어 난, 야호! 드디어 몸짱이 됐다! 만세! 그리고 티라노사우루스는 현재 저 바위 동산 위에 살고 있다고 한다.
이 자식, 내가 거기 가서 너를 끝내주겠다 임마. 어, 넌 덤벼라. 넌 이제 끝났다 티라노사우루스. 어, 머지않아 나랑 눈싸움에서도 지고, 어? 넌 바위보다 약한 존재가 될 것이야. 이 자식 티라노사우루스 거기 있구나. 넌 이제 끝났다. 내가 이럴 줄 알고 작전을 세웠지. 넌 생각보다 빠르고 생각보다 영리한 친구라고 들었다. 그렇다면 이 화살로 너를 제압해야 할 것이야. 받아라. 오, 날 봤어, 날 봤어. 오지마, 미안해. 너 지금 나한테 눈싸움을 거는 거냐? 너 날 이기려면 돼지부터 이기는 게 좋을걸. 덤벼라 티라노사우루스. 아세. 오, 미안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미안해. 어, 잠깐만. 야, 너 잠깐만. 넌 이제 끝났다. 야, 넌 이렇게 공격하면, 왜 움직여? 야, 너 가만히 있어. <laughs> 무섭잖아. 무서우니까 가. 어, 왜 움직여? 너 가만히 있어. 와, 움직인다, 움직인다. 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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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우와, 소리 봐. 엄마, 나 바지에 오줌 싼 것 같아요. 지금 내 바로 아래 티라노사우루스가 있어. 어떡해. 와, 오, 미쳤어, 미쳤어. 이거 어떡해요, 여러분들. <laughs> 나 고립됐어요. 안 되겠구만, 이 자식. 허, 화세. 좋았어, 티라노사우루스를 잡았다. 근데 왜 이렇게 쉬워? 뭐지? 좋았어, 일단 티라노사우루스를 잡았다. 만세. 오호호. 이건 근데 뭐지? 티라노사우루스 렉스의 고기. 디엔에이가 들어가 있대요. 퀄리티는 백 퍼센트의 디엔에이네? 먹을 수 있나? 아, 못 먹네. <gasps> 티라노사우루스는 이미 돼지고기랑, 아니 돼지고기래. 돼지랑 눈싸움을 해서 이겼나봐요. 우와. 야, 너네가 티라노사우루스한테 졌구나. 근데 나는 티라노사우루스한테 이겼네. 우와, 대박이다. 내가 티라노사우루스한테 이겼다. 만세. 마을 사람들, 내가 티라노사우루스한테 드디어 복수를 했어요. 어, 잠깐만. 아니, 어떻게 된 일이야? 왜 갑자기 또 마을이 날아가? 아니, 집 복구도 아직 덜 시켰는데 갑자기 마을이 날아가는 게 어딨어? 이게 뭔 일이에요? 아니, 옆집 아저씨 왜 누워있어요? 아니, 자는 건가? 저기요, 일어나봐요. 어, 인도미누스 렉스가 지나갔어. 아니, 인도누미스, 아니, 인도미누스는 렉스는 또 뭐예요, 걔는? 아니, 얘 얼마나, 얼마나 큰 놈이길래 이게 마을이 다 날아가요. 아저씨 대답을 해봐요. 아저씨 죽지 마요. 안 죽었어. 나 지금 자는 거야. 자고 있어요? 아니, 이 사단이 나도록 또 태평하게 자고 있으면 어떡해요? 아, 어쨌든 인도미누스 렉스 이 자식 내가 언젠가 또 복수해 줄 거야.
Kiss for you.